자, 극선의 방정식이 뭐냐면요.
와, 쉬는 시간 끝났다.
와, 구, 구스타보부터 얘기해야 되나? <laughs> 자, 자, 아무튼 자, 원 외부에 한 점이 있어요. 오케이?
네.
그 원 외부의 한 점에서 의 접선을 그리면 접점 몇 개? 접선 몇 개 나와?
두 개,
두 개가 나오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러한 접점이 몇 개 나와?
네.
두 개가 나오지.
두 개,
맞지? 그 접, 점을 이은 직선의 방정식, 얘 이름이 바로 극선의 방정식.
이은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
아,
오케이? 자, 요거를 구하는 것까지만 선생님이 개념 설명 한번 해줄게. 알았지? 어. 자, 여기에 있는 점좌표를 선생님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치고요. 여기에 있는 점의 좌표를 엑스 투, 와이 투라고 치고요. 여기에 있는 점좌표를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칠게요. 괜찮아? 더 헷갈리려나? 엑스 원, 투, 쓰리에서?
아니요, 괜찮아요.
자, 물어보자. 저 파란 색깔 아니지? 어, 그래. 저 파란 색깔 직선의 방정식은 구하는 방법이 이제 생각을 잘 정리해봐봐. 두 가지 방법이 돼. 첫 번째, 이 점, 원 위의 점을 기준으로 이 접선의 방정식을 쓰느냐. 첫 번째. 두 번째, 원 외부의 점을 가지고서 접선을 쓰느냐.
네.
맞지?
아, 각 이등분선 해갖고 수직.
뭐 가게 된 건 아니고 이 직선의 방식 기울기 m짜리로 놓고서요, 이 점 지나는 직선이랑 원의 중심과의 거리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는 거지, 그지?
아,
맞지? 약간 세 번째, 원 외부의 한 점. 근데 이 파란 색깔을, 파란 색깔 직선 얘를 제일 편하게 쓰는 식은 뭐냐면은, 자, 원 위의 점이야. 그러니까 이 원의 중심을 내가 이렇게 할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야. 이렇게 표현을 할게. 괜찮아? 기본형으로 갈게요. 평행이동 안 하는 거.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 얘 이름은요? 얘 이름은요? 엑스엑스 와이와이는 r제곱에서 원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이지. 요 직선 이름이 뭐겠어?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뭐가 되는 거야? r제곱이 되는 거지. 이 파란색 직선 요거 하나가. 얘가.
네.
이해될까? 괜찮아?
네.
자, 요 직선의 이름 뭐가 될 거야?
엑스 투 엑스 더하기 와이 투 와이는 알제곱
오케이. 엑스 투 엑스 더하기 와이 투 와이는 r제곱까지 괜찮아? 맞아? 근데 엑스 쓰리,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하는 거는 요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지. 맞지? 그럼 x한테 엑스 쓰리 넣고 y한테 와이 쓰리 집어넣으면 식이 성립해야 돼.
해요.
성립하겠지? 써볼게. 다른 사람 봐.
오라도리. 자, 아! 실패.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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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보이지 않아. 주황.
스타워즈예요.
어, 어떻게 됐어?
어머.
자, 엑스 원, 엑스 쓰리, 어 깜짝아. 와이 원, 와이 쓰리가 알제곱이랑 관계 성립하는 거 맞지?
네.
맞지?
네.
그럼 아래 식에도 마찬가지로 뭐가 성립해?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투, 엑스 쓰리 더하기 와이 투, 와이 쓰리는 알제곱 성립하지?
와이 투, 와이 쓰리.
네.
이거 두 개 보고서 드는 생각 없냐?
아, 딱히 없어요. <laughs> 연립을 해야겠다.
엑스 쓰리, 엑스 쓰리, 와이 쓰리, 와이 쓰리 뭐 느낌 있지 않아 이거?
되게 느낌이다.
엑스 쓰리, 엑스 더하기 와이 쓰리, 와이는 알제곱이면 이 방정식의 해 중에 하나가 엑스 원, 와이 원이지.
네.
맞지? 괜찮아?
네.
아,
이 방정식의 해 중에 하나가 엑스 투, 와이 투지.
아,
맞아? 이해될까?
대충 이해했어요.
대충 이해하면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대충 해도 돼. 그 얘가 뜻하는 바가 뭘까?
얘가 극선의 방정식.
얘는, 어, 얘는 엑스 원, 와이 원 집어넣어도 이 식이 성립하고요. 맞지? 엑스 투, 와이 투 집어넣어도 이 식 성립해요. 맞지? 엑스 원, 와이 원 집어넣어도 이 점 집어넣어도 성립하고요. 이 점 집어넣어도 성립하는 관계식이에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얘가 바로 극선의 방정식인 거야.
헐.
맞지? 아, 결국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
증명까지 정확히 기억 안 나도 얘들아. 이거 생각보다 쓰는 문제 많다. 알았지? 자, 잘 들어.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나? 자기야 기억나? 눈 감고 들으면 어떡해 지금? 어? 이거 기억나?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 맞아? 원 위의 점일 때? 맞니? 근데 실수로 이런 느낌. 실수로. 실수가 원래 아니지만 원 외부의 점인데 원 위의 점처럼 엑스 쓰리 더하기 x, 엑스 쓰리 엑스 더하기 와이 쓰리 와이는 알제곱 써버리면은 걔가 뭘 뜻하는 거냐면은 원 외부의 점에서의 접선의 교점들을 지나는 바로 극선의 방정식이 나오더라. 이런 얘기 된 거예요.
이해됐어, 얘들아?
네.
이해했어? 이거 알고 있으면은 문제 되게 용이, 어? 유나 왜 안, 이해 안 됐어? 저 쟤 뭐라고 하는 거니 지금? 막 이런 느낌인 거야 지금? 어. 맞아 지금? 맞아? 어 아니야? 절대 아니야? 어. 정리 다시 한번 할까?
아, 그러니까 실수로 얘를 넣었는데, 어머, 얘는 이렇게 나오네.
아, 그러니까 실수로가 아니라 사실 이런 거야. 원 외부의 점에서의 접선 두 개 나오지? 그 점, 교점 두 개 나오지? 그 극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냐면은 엑스 쓰리 엑스 더하기 와이 쓰리 와이는 알제곱이라고. 됐어?
아이 오십일.
비슷하다는 거야, 공식 자체가.
아,
원 위의 점의 접선 구한 거랑 밖에 있는 거 가지고 똑같은 방식으로 구해버리면 뭐가 나오는 거냐면 얘가 나오는 거라고.
어머, 그렇군요.
이해하겠어?
네.
자, 이게 바로 극선의 방정식이고요. 이 극선의 방정식 너네 뽑을 줄 알면은 문제들 굉장히 용이하게 쓸 수 있는 문- 접근 방식이 달라지는 문제들이 많단 말이야. 이건 꼭 알고 있어야 돼, 개념을. 알지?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럼 끝이에요?
아, 그래도 이거 질문 좀 받아줘야 되지 않을까 우리? 아직 고난도에는 질문도 못 받아줬는데?
나연이가 질문이 많대요.
어, 나 질문 많아요. 한참 보자. 자, 백이 쪽에 질문 뭐 할까요? 오늘 풀 시간 못 주겠네. 자, 백이 쪽에 질문 뭐 할까요, 우리?
십삼 번, 십육 번, 십육 번.
십삼 번이요? 어, 십삼 번이야. 십육 번 한번 같이 볼게요. 아, 써놨니, 얘들한테 이거? 썼어? 썼어?
네. 머릿속에 적어놨어요.
띠.
영, 영상 다시 찾아봐.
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 위의 점. 자, 원 위의 점이니까 그게 a, b에서의 접선과 끊어. 이거 구할 수 있어 없어 이제? 접선.
네.
원 위의 점이잖아, 그지? 그럼 엑스엑스 와이와이는 오, 그지? 맞아? 하나씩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오가 바로 a, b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야. 됐어, 여기까지? 그 직선과 접선과 얘가 뭐 한다고? 수직이래. 맞지? 그럼 여기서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잖아.
이예요. 네.
맞지? 그럼 기울기가 누구 나와야 돼? 이가 나와야 돼, 그지? 됐어? 됐어? 그럼 a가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이, B.
이비인 거야. 맞지? 자, 여기서 방식 첫 번째. 첫 번째. 상황을 보면은 아니다, 그냥 할까? 자, 원의 중심 얼마야 지금? 영, 영이지?
네.
여기가 a, 사실 b였는데 a, b였는데 당연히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원 위의 점이니까 오라는 관계식이 성립할 거잖아. 맞지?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비니까 제곱하면 뭐가 나와?
사, 비제곱, 오, 비제곱,
오비제곱이 그지? 오비제곱이 오니까 B가 얼마인 거야?
일 마일,
뿔마 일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맞지? 이렇게 구하는 방식 첫 번째. 오케이? 두 번째로는 요 직선의 방정식과 직선과 원의 중심 영, 영 사이의 거리가 얼마 나오는? 반지름 루트 나오는 관계식을 더 뽑다, 더 뽑는다든지.
일, 오, 루트,
그치? 이해될까?
네.
방식 여러 가지인데 이게 제일 편할 것 같긴 해. 대입하면 나오는 거, 그치?
음, 네.
어쨌든 해결됐어 이거. 될까? 넘어갈게. 여기까지 구해? 아, 뭐 끝나, 끝나, 끝났지 뭐, 그치? 맞아? 자, B제곱이 일인 거고 A제곱 얼마인 거예요? B가 일이면은 B가 마이너스인데, 그치? 아니, B가 일이면은 A가 마이너스인데 제곱하니까 사잖아, 그치?
네.
사 곱하기 일인 거니까 얼마? 사. 오케이? 괜찮아요? 십육 번? 빨리 해보자.
네.
어, 문제 시간 무조건 십육 번. 야, 원이 어렵다고 내가 뭐 하라 그랬어, 얘들아?
원해.
어. 그림을 잘 그려라. 그지?
아, 아, 가장 어려운 두 개죠.
그리고 문제를 잘 이해해라. 거기서 출발하는 거다. 그지? 야, 이거는 사실 원두에 나오는 것들은 선분 길이 구하는 거는 이거는 원의 방정식 너네가 방정식 푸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도형을 보는 느낌이야. 해볼게. 뭐 구하는 거야? 선분 에이비 구하는 거지? 얘 방정식 나왔냐? 반지름 오짜리네. 반지름 오짜리야 삼짜리야? 자, 다시 반지름 오짜리고요. 반지름 삼짜리예요. 됐니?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공통 외접선이라고 부른다, 그지?
네.
요 길이 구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원의 중심에서 접점이니까 수직이지.
네.
원의 중심에서 접점이니까 수직이지.
네.
이 길이 구할 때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짜자잔.
와우.
와, 대박.
이렇게 가면 돼. 이해돼? 그럼 에이비 길이랑 누가 똑같아?
말 또 얘랑 똑같다.
얘랑 똑같잖아. 맞아? 그럼 내 눈에 누가 보이냐면 이제 여기에 있는 뭐가 보여? 우리 아니야? 당황하지 마.
또 가야 돼요.
직각삼각형 보인단 말이야.
지금 한 시예요?
자, 이
한 시 십 분이에요?
어. 자, 이거 반지름 얼마예요, 이거? 아니, 누들. 아니, 진짜 어머니! 이 반지름 얼마래, 문제에서?
삼이요.
어, 삼이요. 이거 반지름 얼마, 이거 얼마야, 이거?
삼,
삼이. 여기 얼마야, 그러면? 어, 얘 이야. 맞지?
네.
원의 중심 얼마인데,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구니까 이게 얼마인데?
구,
구잖아. 뭐 해달라는 거야? 피타 써서 에이비 길이 구해줘.
헐.
와, 대박.
이해되겠어?
정신이 나가요.
괜찮아요? 어?
애들 정신이 나가요.
정신이 나간 것 같다고?
아닌데.
아니 아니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아닌데.
수윤이 원래 이런 애야.
아닌데. 그래, 나 원래 이래.
원래 같은 말 아,
아,
너 나랑 같은 반이었어? 아, 맞아. 우리 반에 오은찬이랑 내가 있었다.
아, 맞다.
<laughs>
아. 상, 일반적으로 이름은 기억 안 나지만 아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다, 얼굴을 기억하고 이름을 기억 못하는 게 정상적인 거 아니야?
아, 너 그래?
이름을 기억하고 얼굴을 기억 못하는 게 말이야 이거?
은찬이가 너무 잘생겨서 그래요.
자, 아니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이게 너무 잘생기면 사람이 기억을 잃어요, 선생님.
잠깐. 자, 백, 이쪽 여기 질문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백삼 쪽 가보자. 여기 질문 있어요?
찬이가 잘생기긴 했죠. 사 번.
사 번 질문이에요? 자, 사 번 한번 볼게요. 숫자들이 이렇게 다 지저분한 거 아니에요, 이거 문제가?
십칠이 넘네.
음. 한번 봅시다. 자, 원의 중심이 일, 어디에 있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자, 원의 중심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에 있고요.
네.
반지름이 루트 십칠이니까 대략적으로 사보단 좀 더 큰 거, 그지?
네.
맞지? 자, 얘가 좌표가 자신감이 너무 떨어진 것 같다. <laughs> 아이, 기분 탓이야.
아, 너무 이쁘다.
중심이 아니야.
자, 왜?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자 이제. 아니 선생님 그림 너무 못 그려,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어? 부끄럽게. 다시. 해도 되는 거 맞아? 무한하고.
근데 여기랑 여기랑.
기분 탓이야. 자, X축과, 자, 원 위에 있으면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 잘 들어. 잘 들어야 되죠?
네.
네, 듣고 있어요, 선생님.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중심은 어디 있다고 생각하면 되냐면
어머, 그렇군요.
Y는 X. 자, Y는 X 위의 점이거나 혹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위의 점.
오.
맞지? 이해될까? 이해됐어? 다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반지름, 자, 일사분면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반지름이 R이라고 치면은 그 원의 중심은 R, R일 거잖아. 이해될까? 괜찮아?
그림 때문에 많이 당황스럽긴 하겠다.
<laughs> 네, 근데 중심은 약간 올려주시면 안 돼요?
다시 어. 아, 기분 탓이 안 돼. 자, 그러면은 잘 봐.
안 돼요.
이제 내가 이제 예상을 할 건데 그림 보고 하면 안 돼. 중요한 건. 자, 만약에 자 만약에 후보지가 지금은 네 개인 거야.
그만해.
맞지? 후보지가 네 개인 거야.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 원은 후보지가 네 개인데, 첫 번째 얘랑 Y는 X랑 만난 얘가 만약에 원의 중심이라면, 그지? 그지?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X랑 만난 얘가 만약에 원의 중심이라면, 그지? 그리고 만약에 얘가 만약에 원의 중심이라면, 그리고 혹은 얘가 만약에 원의 중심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상황이. 좀 그림을 좀 연상할 수 있을까 그럼 이제?
네.
여기까지 됐어?
네.
원의 중심, X축과 Y축이 동시에 접한 원의 중심 무조건 어디밖에 없어? Y는 X 혹은 Y는 마이너스 X 위에밖에 없어.
완전 마이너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됐니? 자, 그러면 얘가 Y는 X잖아, 그지? 맞지? 그럼 잘 봐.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X축과 Y축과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다면, 맞지? X랑 Y랑 똑같아야 돼, 그지? 맞지?
아,
어, 조금만 참아주면 안 될까? 어, 미안해, 미안해.
음,
미안해.
무서워.
환장하겠네. 음. <coughs> 자, 할게. 그럼 잘 봐. 이때 반지름은, 이때 반지름은 무조건 y는 x랑 만난 점이 무조건 존재하지.
네.
사실 얘가 x랑 똑같은 거, 이게 그림이 개똑같긴 하겠지만 이게 정사각형이란 말이야.
어, 네.
맞지? 그때 반지름은 y는 x니까 사십오 도. 맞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지? 맞아? 즉 내가 여기서의 교점좌표 하나만 구하면은 걔한테 몇 배 하면은 루트 이 배하면 그게 바로 반지름이야, 이런 뜻이야. 맞지?
어머나.
교점좌표 어떻게 구할래? 그냥 써봐봐. X랑 Y 똑같아지는 거. 사실 X랑 Y랑 똑같아지는 거 Y는 X랑 제가 연립한다 치면은 두 개 나온단 말이야, X가.
이랬네.
맞지? 해볼게. 얘한테 X 집어, Y한테 X 집어넣어봐봐. 그냥 풀어 그냥 저거.
그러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교점 나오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십칠이잖아, 그지? 맞아? 이때 어 x가 나오지 사실, 그지? 그 좌표가 누굴 거냐면은 바로 얘랑 얘일 거라는 거야.
네.
이해될까? 괜찮아?
어. 맞지?
네.
아버지 내가 너무 이렇게 풀려고 알려주는 건가?
근데 저거 너무 칠 같아요.
뭐라고 썼는데 내가 뭐라고 썼는데? 중요한 거 아니야. 잘 봐. X에 대한 몇 차식 나와?
이 차식.
이 차식 나와. 여기서의 요 점을 내가 알파라고 치고 이 점을 베타라고 칠게.
네.
괜찮아? 괜찮아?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나 지금 뭐 하고, 뭐 하고 싶은 거야? 루트 이 알파. 맞지? 맞지? 얘가 베타잖아. 그럼 좌표는 사실은 그러니까 길이가 이 길이 구하고 싶은 거지. 베타라고 한 건 당연히 음수 나오겠지?
네.
맞지? 그럼 이 길이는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지? 이해될까? 그럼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이에 마이너스 베타 곱한 거가 되겠지? 아, 뭐라고 써야 돼 이거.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베타가 되겠지?
네.
이해될까? 마이너스 베타가 양수잖아.
네.
네, 근데
아,
반지름이면은 A랑 A랑 붙어다 하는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루트 이 알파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베타 이게 되겠지?
마이너스 네.
맞지? 괜찮아? 그럼 나는 알파 빼기 베타 값만 구하면은 얘네들 반지름 합 나와 안 나와?
아,
알파 빼기 베타만 알면은 반지름의 합이 나오지. 루트 이 배 하면 되는 거니까. 아, 진짜 너무 어렵게 알려준다 지금. 이 차 방정식 전개하면 두 근의 합. 자, 이 차 방정식 가지고 알파 빼기 베타 너네 구해 못 구해? 기억나? 절대값 a분의 루트 판별식 기억나?
그냥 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기준으로 아니다.
때리치자. 다시 다시 풀게.
네.
다시 풀게 그러면.
아니, 근데
다시 풀게. 아니 나 지금 접근 방식을 완전히 그냥 새롭게 접근을 해주고 싶었는데 아니야. 다시 하자 이거는. 너네가 이거 너무 어려워하니까. 몇 번이었냐 이거? 사 번이냐?
사 번.
사 번 어딨냐 문제 이거. 아, 이거 아래 있구나. 자, 접근 다시 할게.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닌데 접근 어떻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하자. 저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인데 여기에 좌표를 내가 r, r이라고 칩시다.
네.
알지? 여기에 있는 점의 좌표는 당연히 이제 r, 마이너스 r이 될 거고, 맞지?
네.
여기에 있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r, r이 될 거고, 여기에 있는 좌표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 되겠지, 그지? 이런 애들 찾겠다 이런 얘기야.
네. 네.
맞지? 결국 얘가 r, r 나오는 r값 구해버려 그냥. 맞지?
네.
그 원의 중심 좌표가 얼마인데 사실 이거 이런 거가 되겠지? 괜찮아요? 됐어? 여기서 동시에 접하는 거잖아, 이렇게. 나 이런 원 찾고 싶은 거란 말이야.
네.
이해 되겠니?
네.
됐어요? 그럼 이 R, R 대입해가지고 R값 구하시면 되고요.
네.
대입해서. 여기는 좌표가 반지름 R로 잡은 거니까 음수 양수니까 마이너스 R 집어넣고 R 집어넣은 R 구하시고요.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구하면은 R 값들이 다 나오죠.
어, 근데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다 같은 거예요?
괜찮아? 음. 아니지. 다르겠지. 여기서의 이걸 만족하는 R과 이걸 만족하는 R과 다르지.
아니, 이 알이 다 다른 알이에요? 아,
어, 다르지. 어. 사이즈가 다르지.
아,
그러니까 여기서 뭐 알 원이라고 치면은 여기서는 뭐 알 투, 알 쓰리, 알 포 이런 얘기겠지.
아, 아.
이해될까?
네.
하, 잠깐만.
네, 저 두 직선의 두 선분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 R이라는 거예요.
잠깐만, 선생님 이거 하나만 생각해볼게. 합 물어봤지, 합.
네.
아, 곱 물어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자, 볼게. 일단 여기서 일단 뭐 이 문제랑 상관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얘 보면은 원에서
네.
원에서 이런 거 나온 거지.
네.
맞지? 여기서 일단 요 그림에서 일단 알 수 있는 사실 요거 기억해주면 좋겠어, 얘들아. 얘랑 얘랑 곱한 거랑 얘랑 얘랑 곱한 거랑 똑같아. 기억날까? 근데 만약에 얘네들 곱을 물어봤다면은 아, 아, 증명까지 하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랑 머릿속에 너무 복잡한데. 이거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
근데 저게 반지름이 아니잖아요.
네.
어, 반지름 아닙니다. 반지름 아니어도 이거 똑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증명 한번 해볼게, 간단하게 증명. 자, 봐봐. 해볼게.
네.
보조선. 이 호에 대한 원주각과 이 호에 대한 원주가 똑같아, 그지?
네.
맞지? 두 개 닮은 애.
음.
이해될까?
네.
막꼭지가 엑스엑스, 그지? 그럼 얘 대 얘는 얘 대 얘. 맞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한 거랑 얘랑 얘랑 곱한 거랑 똑같아. 관계식 자체가.
될까? 그럼 지금 내가 찾고 싶은 게 얘가, 얘가 만약에 지금, 얘가 만약에 알 원이었다 치고, 얘가 만약에 알 투인 거고, 이거 알 쓰리라고 치자. 알 쓰리. 얘가 알 투, 얘가 알 포라고 하면 알 원, 알 쓰리, 알 투, 알 포 더하는 거잖아, 그지?
네.
내가 원하는 게. 맞지?
네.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알 원 곱하기 알 쓰리랑 알 투 곱하기 알 포랑 똑같단 말이지.
네.
맞지? 근데 그 값은 내가 선 하나 더 그릴게. 원의 중심 지나가지고 얘랑 얘랑 곱한 거 어차피 관계가 똑같단 말이야. 그럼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니까 얘가 무조건 얼마냐면 십칠이야.
네.
반지름이었다 치면 루트 십칠 곱하기 루트 십칠이니까 이 값이 무조건 십칠이란 말이야. 즉 얘 곱하기 얘가 무조건 십칠이야.
근데,
하, 라는 관계식까지 내가 봤는데
선생님, 왜, 왜 알 원 더하기 알 쓰리, R, 지금 구하, 구하는 게 알 원 더하기 알 쓰리 곱하기 두 배라고 하셨잖아요.
근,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두 배라고?
그러니까 알 원 더하기 알 쓰리 더하기 알 투 더하기 알 포라고 하셨잖아요. 구- 구하고자 하는 게.
그치?
애초에 알 원 자체가 반지름이 아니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치? 그것만 구한다면은 그 루트 이 배만 끝나지.
아,
반지름은 그거의 루트 이니까.
아,
맞지?
그렇구나.
그러니까, 얘를,
아니다. 이거 내가 좀 미안해 얘들아. 이거 시간 낭비하려고 내가 정리 한번 하고 나서 다음 시간에 정리 한번 해서 다시 얘기해줄게. 알았지? 이거 관계로 난 지금 뽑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어. 사 번은 그냥 각자 일단 구하는 걸로 각각. 알았지? 그러면 해결할 수 있다. 어쨌든. 하, 별로야. 자, 그 다음에 백삼 쪽에 또
안 설마.
질문 없어? 육 번 같은 건 안 해봤구나. 아, 육 번 했어야 되는데 오 번이랑. 다음 시간에 하자. 자, 백사 쪽에 질문이요.
씨.
여기 다음 시간에 하자. 여기, 여기 다음에 다시 하기로 하고. 하, 개념 정리 하나 하고 와야겠다. 요거 요런 거 얘들아. 오늘 원방 하기 전에. 마지막 요거 오 분 요것도 뭐 이거만 할게. 잘 봐봐. 일단 원방 이제 할 때 직선 나왔을 때 너네가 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방금 얘기한 거. 자, 원에서 편 두 개가 나왔잖아. 편 두 개 나왔잖아. 그러면은 방금 얘기했던 거 보조선 그려가지고 얘네가 원주가 똑같은 거니까, 그치? 삼각형 피에이비랑 삼각형 피디씨 에이에이 닮음이 되므로 선분 피에이 대 선분 피디와 선분 피비 대 선분 피씨가 똑같아서 선분 피에이 곱하기 피씨와 선분 피비 곱하기 선분 피디가 똑같다. 이런 관계 일단 알고 있으면은 써먹을 수 있는 거. 두 번째가 원이 있을 때 외부의 한 점에서 여기다 현, 현이 아니지, 이거 할선이지, 그지? 요거 두 개 그렸을 때, 자, 여기가 P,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일 때 얘도 마찬가지로 보조선을 여기다가 하나 그려주고 여기다 하나 그려주고 해가지고 네 대가 기억나니? 여기에 얘랑 얘랑 각이 똑같아, 무조건. 그래서 여기 공통으로 동글 X, 동글 X니까 삼각형 피씨에이와 피비디가 닮은 거. 피씨에이와 삼각형 피비디 얘네가 마찬가지로 A 닮음이기 때문에 어떤 관계식이 나오냐면은 P 곱하기 피비와 피씨 곱하기 피씨 곱하기 피디가 똑같다. 이런 관계식이 나오거든. 이런 것도 너네가 정리 한번 꼭 한번 해보자. 자, 결, 결과만 쓸게. 얘와 삼 분 피씨 곱하기 삼 분 피디랑 똑같다는 거. 그리고 하나 더.